안녕하세요. ShiftVerse입니다. 오늘은 고성능 스포츠 세단의 대명사, 바로 2026년형 BMW M3를 만나봅니다. M의 전설은 계속되고 있고, 이번 M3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진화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공격성과 세련미의 공존, 전면부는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Kidney 그릴은 기존보다 얇아졌고, 범퍼의 형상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공격적인 스타일로 변경됐습니다. 특히 새로운 M 전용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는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후면은 탄소섬유 디퓨저와 quad 배기팁이 시각적 무게감을 더하며 새로운 휠 디자인과 더 낮아진 차고는 트랙 머신의 분위기를 물씬 풍깁니다. 외관만 보면 이 차는 분명 달릴 준비가 된 자동차입니다. 실내 기술과 감성의 조화. 실내는 최신 eDrive 9 시스템이 적용되며 curved 디스플레이가 한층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14.9인치 터치스크린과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완성합니다. M 전용 그래픽, M 카본 bucket seat, 알칸타라 마감, 그리고 도어 trim의 blue ampersand red stitch까지 모든 디테일에서 M의 정체성이 느껴집니다. 새로운 M 모드 setup은 서스펜션, 스티어링, 브레이크 감도까지 세밀하게 조절 가능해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춘 주행이 가능합니다. Powertrain 정통 M의 퍼포먼스. 2026년형 M3는 여전히 3.0리터 직렬 6기통 twin turbo 엔진을 사용하며 기본형은 480마력, 컴페티션 모델은 510마력, 그리고 스리브 모델은 무려 530마력까지 출력을 끌어올렸습니다. 8단 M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스리브 기준 3.4초에 불과합니다. 변속 타이밍은 더욱 정교해졌고 downshift 시의 배기 사운드는 전율을 일으킵니다. 후륜구동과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어 어떤 운전 스타일에도 완벽히 대응합니다. 주행 성능 노면 위의 정밀 머신. 스티어링은 민첩하고 정확합니다. 코너를 공략할 때 차량의 무게 중심이 낮게 유지되며 M 전용 adaptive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따라 최적의 댐핑을 제공합니다. 노면의 감각이 고스란히 스티어링 휠로 전달되고 oversteer 혹은 understeer 상황에서도 차체 제어가 자연스럽습니다. 스리브 모델의 경우 상황에 따라 100% 후륜으로 전환 가능한 M differential 설정도 가능해 서킷에서도 드리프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반 도로에서는 안정감, 트랙에서는 스릴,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키는 것이 바로 2026 M3의 핵심입니다. 테크놀로지 미래를 위한 M. eDrive 9은 구글 앱을 기본으로 지원하며 BMW Digital Key Plus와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도 강화됐습니다. 또한 M 드라이브 프로페셔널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lap time 측정, 드리프트 분석, 서킷 지도까지 모두 차량 안에서 구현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더 넓어졌고 그래픽은 더욱 직관적으로 변경됐습니다. 음성 명령 인식은 일상어에도 반응하며 스마트폰과의 연동은 거의 완벽한 수준입니다. 실용성과 일상성, 퍼포먼스만이 전부가 아니다. M3는 여전히 5인승 세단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480리터로 골프백 2개는 거뜬히 수납 가능하고 뒷좌석 공간도 성인 2명이 앉기에 충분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리터당 9.2km로 고성능차 기준 양호한 편이며 드라이브 모드를 에코로 설정 시 일상주행도 문제없습니다. 소음 차단도 개선되어 장거리 고속 주행 시 실내 정숙성도 만족스럽습니다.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닌 일상을 함께할 수 있는 슈퍼 세단이라는 점에서 M3는 확실한 경쟁력을 가집니다. 가격 가치는 성능으로 입증된다. 2026 BMW M3의 국내 출시 가격은 기본형 기준 약 1억 2천만 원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3V 컴페티션 풀옵션의 경우 1억 5천만 원에 육박할 수 있지만 제공하는 성능과 기술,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입니다. 총평. 진화한 전설, 여전히 M. 2026년형 M3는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닙니다. 기술, 디자인, 감성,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진정한 M의 계승자입니다. 시대가 변해도 BMW M3는 여전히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 기준은 다시 한번 높아졌습니다. 이상 ShiftVerse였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더 강력하고 흥미로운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